자, 1번. 다항 동그라미. 다항. 다항은 항상 동그라미. Fx가. 여러분 미적분 배우면 느끼실 거야. 되게 소중한 존재입니다. 이 다항이란 뜻은. xfx가 integral 0에서 x까지 tf'(t) dt. 나 오늘 좀 기분이 좋아 보이지 않아? 나 오늘 왜 이렇게 up됐지?
어렵지 않으셔서.
플러스 <laughs> 아, 대가리가 가벼워서 그런가? <laughs>
일요일, 월요일 좀 많이 쉬신 것 같은데.
아니요, 못 쉬었어요. 뭔 소리야. 자, 얘를 만족시킬 때 곡선 y는 fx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integral, 뭐 알파에서 베타까지 절대값 fx dx, 뭐 이걸 구하라는 거야 지금. 그지? X축과의 교점, 맨 왼쪽 교점, 맨 오른쪽 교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구하라 이런 뜻이네. 뭐? 왜? 왜 뭐가? 뭐가 문제야? integral 나왔어. 파해법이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첫 번째, 두 번째.
미분. 그냥 계산.
너 계산할 수 있냐?
아니요.
그럼 뭐 해야 돼?
미분. 어,
Fx 플러스 x f prime x는 x f prime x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뭐? <laughs> 끝났잖아. 이거 할 필요도 없지? 이거 3이랑 마이너스 1이야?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4야? 4의 세제곱을 6분의 1로 이렇게 나눠? 3분의 32? 맞아? 맞아.
네.
답은 3번. 또 190쪽
11번.
11번. 우와. 우자. 뭐야, 식 뭐 미정계수 하나에 다 줬네. <clears throat> 자, 여기 x좌표가 k, 여기가 2예요. 이때 이 넓이가 같대. 어허, 근데 지금 부호가 반대 아닌가? 맞아?
ax-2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를 빼봐, 이렇게. 그럼 요 친구를 0에서 2까지 정적분하면 몇이라고? 봐봐, 지금 우리 얘에서 얘 뺐지. 그러면 얘에서 얘 뺀 거니까 여긴 양수가 나와. 여긴 음수가 나오지. 근데 이거 넓이 같댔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S1 맞아? 두 개 더하면 몇이 돼? 0, 0인 거지. 얘가? 0이야. 뭐 그래. Ax제곱 마이너스 4ax 플러스 4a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 dx. 바로 쓸게. 얘랑 얘지? 3분의 a 플러스 1 x 세제곱. 그다음 얘랑 얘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플러스 1 x제곱 2로 나눴어. 그럼 이 친구는 4ax가 되겠지. 여기서 0에서 2까지. 그럼 0은 뭐 넣나 마나죠. 2 넣어보시면 3분의 8a 플러스 1. 2 넣어보시면 마이너스 4 곱하기 2a 플러스 1 플러스 8a. 얘가 0이다. 1차 방정식이죠. 3 곱할까요? 3 곱하자. 8a 플러스 8 12죠. 이게 12 마이너스 24a 마이너스 12 플러스 24a 이렇게 없어지고 8a가 4네. A가 2분의 1. 이거 구하래? K도 구하래. A가 2분의 1이면 지금 너와 너의 교점에 대한 이야기지. K는. 그치? 그러니까 여기 2분의 1 넣어서 어디 나올까? 여기다 넣을게. 2분의 1 넣으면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는 0의 근 중에 2가 아닌 근이 k지. 2가 아닌 근이 k. 2 곱합니다. 내림차순 하면서 2 곱했고요. 그러면 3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4는 0이다. 그리고 인수분해 하려고 생쇼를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두 근의 합이 뭐야? 3분의 8. 얘가 2 더하기 k. 따라서 k는 3분의 2. 더하래요?
더하려. 6분의 3, 4, 7. 6분의 7. 정답이 되죠. 자, 다음. 또 191. 192. 과제 안 한 냄새가 폴폴 나는데 이거. 다 못했다. 손 들어봐. 개념편 다 못했습니다. 와, 경란이만 한 거야? 질문 없어? 라센 못했다. 손. 뭐하냐 니네? 어? 뭐해?
앞에 거 외국이었어.
아, 그러시구나. 라센 질문.
쌤 유형편은 아니에요?
유형편 질문 있어요? 아, 있어요? 응. 개념편 안 했으면 유형편 안 했다고 생각해서. 유형편 질문?
73쪽에 6번이요.
73쪽에 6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3차함수 y는 fx, y는 gx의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1, 0, 1이다. 저기서 저기 둘러싸인 공의 넓이가 1일 때 f2-f1을 구하라. 그려볼게요. 뭐 그릴 필요 없지만 마이너스 1. 뭐야, 이렇게 꺾였어. 마이너스 1. 그리지 말걸.
지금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1, 0, 1인 상황입니다. 자, x가 마이너스 1 이상 0 이하에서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여기 마련해, 여기. 여기 넓이가 1이래요. 넓이가 1. 근데 둘 다 3차 함수인데 지금 교점 x좌표만 주고 fx, gx에 대한 정보를 뭐 준 게 없어요. 근데 문제에서 뭐 물어봤냐면 f2-g2를 물어봤어요. 이 말 뭔 말이야 이거? 이 친구 근으로 하는 애 있지? Fx는 gx. 요 3차 방정식의 근이 이 세 개다 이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fx-gx란 친구는 인수를 알 수 있잖아. X 곱하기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 이렇게요. 최고차항의 계수 뭐야? 뭐야? 뭐야 나왔어? 몰라. 몰라. 그럼 이 상태에서 이 k 값이 궁금하다 이거지 지금. 그치? K 값이 궁금하다. 그래서 준 게 얘죠. 이 단서 하나로 k 값을 유추하라는 거야. 근데 지금 보시면 f가 위에 올라가 있죠. 그러니까 fx-gx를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0까지 딱 정적분 딱 해버리면 얘가 1이다 이거지. 그럼 여기서 k값 나오겠죠. 계산해볼게요. <clears throat> 그러면 k의 x세제곱 마이너스 x, k 빼버리자. 앞으로 빼주시고 4분의 1 x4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1에서 0까지. 0 넣을 필요 없겠고 마이너스 앞으로 빼고요. 마이너스를 넣습니다. 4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이네. 그럼 4분의 k죠. 얘가 1이다. 따라서 k는 4가 나오죠. 그럼 여기다 뭐 넣으래? 2 넣으래. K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1 6k 24네. 이해됐어요, 경랑이?